때깔이 좋네 얘는.
리필을 해줬는데 때깔이 더 좋아. 처음 나온 거보다.
어. 안녕하세요, 아저씨입니다. 오늘은 간장게장이 와구와구 먹고 싶어져서 무한리필집을 방문했습니다. 네이버 검색을 하니 더더 간장게장 무한리필이 유명한 것 같았습니다. 꽃게탕까지 23,900원. 그나마 합리적인데? 라고 생각을 했죠. 그런데 전부터 유튜브를 보면서 궁금했던 명현만 간장게장이 새로 오픈을 했더라고요. 2인이면 22,000원 차이. 와, 가격이 부담되는데? 그래서 얼마냐? 2인이면은 한 5만 한 4, 5천 원 나올 것 같고.
먹어. 우리 고양이도 언제까지나 싸구려만 먹어.
그게 가성비야.
아, 아, <laughs> 맛있는 데가 아니라.
<laughs> 그리고 명현만 가면 7만 5천 원 나올 것 같고.
가봐.
어디?
명현만 저신가 봐. 엄마 클릭하면은.
그래?
여기는 야당에 있는 거야, 명현만은?
그거는 너무 생긴 지가 며칠 안 된 것 같아.
아, 그러게.
너무 신장기업이야.
음, 음. 여기 프랜차이즈야?
명현만은 프랜차이즈지.
암꽃게 정식 32,000원. 무한리필 35,000원.
응. 거기다 밥 추가.
꽃게탕 따로 추가인가?
따로 추가인데 지금은 주는 것 같아, 서비스로.
음, 그래.
오픈해서. 응.
가보자, 여기 야당.
그래요?
응.
너무 비싸서. <laughs> 어?
맛만 있으면은 안 아깝지. 이거는 자주 먹는 음식이 아니라.
그래.
근데 괜히 왜 비싼 거지? 비싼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, 딴 데보다.
게를 조금 더 좋은 거?
그래?
뭐 연평도 꽃게 쓴다고? 점심 특선 있는데 점심 특선 먹을까?
저 수꽃게고 암꽃게가 있던데. 나눠져 있는 거는
그냥 싸게 먹을까?
이용하시면 되고요.
저거 물어봐.
네, 샐러드바 이쪽에 있습니다.
저기
꽃게탕 저거 할 수 있어요?
10만 몇천 원어치가 나왔는데 <laughs> 이게 찍을 게 좀 조촐해.
샐러드 바에서 반찬을 가져올라 했는데.
가져와봐. 셀프 코너에 생각외로 이것저것 많이 있는데 저는 먹을 생각이 없어요. 무한리필이 아니고 단일 메뉴 시켜 드시는 분들께서 많이 드실 것 같습니다. 무한리필을 시켰으면 꽃게를 먹어야지.
조금 조촐해.
어, 그래서 약간 당황했어.
그냥 너무 조촐해.
음.
응? 뭐가 좀 조촐하다잉?
그러긴 했는데,
이게 이 꽃게를 먹을 만한 그릇이 마땅치 않아.
음. 그러니까 뭐 그릇도 안 갖다 줘?
조금,
너무, 너무 모든 걸 너무 셀프한 거 아니야?
너무 자연, 셀프다.
가격이 그렇게 저렴한 느낌은 아닌데, 왜,
그치. 좀 애기긴 한데 조금 더 크면 좋겠다, 걔가.
음,
어우, 엄청 매끈하다.
어?
그게 좀 매운데 매끈하네.
어,
내가 상상하는 맛하고 좀 완전히 다른 맛, 양념?
음.
그 맛이나. 먹어보면 알아.
그렇게까지 맵진 않은데?
근데 매끈한 그거 있잖아.
음,
근데 그 매끈함이 들어올 때 상상되는 맛이 있는데 그거랑 다르게 가, 맛이.
음,
많이 다르게 가. 얘 한번 먹을게. 가격은 부담되는데 맛은 있어, 이.
음. 그럼 됐지.
게는 작은데 맛은 있어, 이.
음.
<laughs> 참 희한해. 응?
그거 막 먹다가 모래 씹히고 막 비리고 이런 거 있잖아.
그러니까 이게 상태가 좋아.
어, 그러지만 않아도 성공이야.
게가 엄청 크진 않은데 상태가 좋아. 꽃게탕 국물은 상당히 진했습니다. 그리고 먹을 것도 꽤 있었고. 첫 번째 리필할 때도 두 마리였나? 세 마리인데?
이거는 큰데?
세 마리인데?
엄청 큰데? 그게.
껍데기만 두 개고 분명히 두 마리라고 준다 그랬는데
어, 그렇구나. 음,
갑자기 인심이 후해졌는데? 두 마리라 그래서 약간 빈대상할 뻔했거든. 뭔지 알지?
음.
그래, 이번엔 좀 실한데? 더 시키지 말란 건가? <laughs> 근데 더 먹기도 좀 어려워.
더 먹기도 좀, 그래, 이만하면. 어, 얘들은 때깔이 좋네.
때깔이 좋네, 얘는.
리필을 해줬는데 때깔이 더 좋아. 처음 나온 거보다.
이게 좀 커. 그래서 마음에 든다.
음, 맞아. 이번 거 아주 마음에 들어.
이번까지 마음에 들어.
음.
명현만 간장게장에서 가장 확실했던 건 게가 작건 크건 게가 정말 건강하고 속이 꽉 차 있었다는 거예요. 그 중에서도 게살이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. 이탈리아 아이스크림, 리조또 같은 쫀득쫀득한 식감이 좋았습니다. 보통 게살 씹으면 툭툭하고 끊어지고 좀 그런 식감이 별론데 살이 꽉 차고 식감이 되게 괜찮았어요.
그리고 중요한 게 간장게장 양념인 것 같은데, 간장게장 무한리필집은 게장이 좀 짜게 해서 밥을 많이 먹게 해야 되는데 첫 번째 나온 게장 한 그릇을 다 먹는 동안 밥을 세 숟가락밖에 안 먹었더라고요. 이런 적은 처음인데 게장이 하나도 안 짜요. 그래서 게장만 먹어도 아무 무리 없을 정도고, 지금 생각해보면 게장을 먹고 나면 입이 텁텁하고 떫어야 되는데 그런 맛이 하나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. 깔끔했던 기억이에요. 다른 무한리필집보다 비싼 만큼 만족도가 매우 높았다는 뜻입니다. 한 8년 전에 상수 쪽에서 싸구려 무한리필 그거 먹고 너무 질려서 우리가 <laughs> 8년 동안 간장게장 무한리필을 안 먹었는데 이제 <laughs> 야, 이거 맛들리면 안 되는데 조금 비싸. 자주 먹기엔. 자주 먹을 것 같아요. 자주까지는 아니고 종종. 한따 개맛있지?
하나 더 시켜.
<laughs> 마지막에 엄청 맛있지?
어, 왜 이렇게 맛있냐?
아니, 환타가 왜 이렇게 맛있어? <laughs>
아니, 짠 거니까 단게 당기지.
아, 근데 유난히 이게 막 시원하고 맛있는 거야.
맵고, 맵고 짜고 하니까.
유난히 시원하고 맛있어. 나 이거 먹으면서 밥이란 게 한 숟갈이라도 남은 게 처음이야.
그러니까 어떻게 밥을 많이 먹는 양반이.
난생 처음이야. 이게 안 짠 거야, 그렇게. 아니, 밥을 한 두 공기는 최소 먹어야 되잖아, 이거 먹으면.
응, 그치.
꽃게가 처참하게 학살돼 있어. 여기까지 쌓아올렸어, 이 큰 통을.
많이 먹었네.
세상에. 어?
많이 먹었네.
<laughs>
내가 힘들게 땄어, 옆구리를.
옆구리 땄어?
어, 살이 꽉 차 있어.
어. 그래, 이쯤 돼야 이런 것도 파먹는 그 맛이 있지. 보람이 있고. 무한리필 같지 않게 맛있네.
음.
맨날 두 번째 거 뭐 그지 같은 거 주는데.
그 양념 자체가 막 천상의 맛 이런 건 아니었는데 적당히 맛있으면서 많이 안 짜고 꽃게가 작아 보였는데 얼핏 살이 꽉 차 있었어.
그치. <laughs> 그치.
근데 하나하나 다 살이 꽉 차 있었어.
작은 거는 좀 먹기 불편하더라.
어, 근데 마지막에 리필해준 게 대박이었어. 그게 엄청 컸어. 음,
잊고 살자.
음,
<laughs> 쿨타임이 8년 만에 돌아왔어.
음. 그때 먹고 진짜 너무너무 질려가지고 <laughs> 평생 간장게장 안 먹는다 그랬거든.
상수에서 먹고 그랬나? 상수에서 먹기 전에 저 원당에서 먹었잖아.
어,
그 쭈꾸미 타운에서 원당. 그때만 해도 참 쌌는데 11,000원 뭐 이랬던 것 같은데 10,900원? 9,900원이었을 수도 있어.
싹 깔아주잖아.
처음에 좀 기분 나빴어.
어, 샐러드 바니 모시기니 하는데 반찬이 하나도 없고. 아니, 덩그러니 심지어 앞접시도 안 갖다 줬어.
어.
그 정도는 갖다 줘야 되는 거 아니야? 기본 세팅으로? 뭐 약간 기분이 좀 나쁘다. 아, 씨발. <laughs> 이랬거든? 뭐지 이게?
씨발. <laughs> 아이고 내 돈.
약간, 그러니까 약간 현실을 약간 부정하고 싶은 느낌 있잖아.
아이고 내 돈.
아니, 씨발, 이게 뭐야 하고. 아니, 앞접시 갖다 줘야지.
어.
너무 아무것도 없이.
어. 아이고 내 돈. 아이고 내 돈.
에이, 조졌네 하면서. 그 느낌이 딱 들었거든? 걔도 조금해.
어. 아, 근데 할 말 없다. 야, 뭐 괜찮다.
응.
선배 진짜 아이 씨발 그냥 원단 갈 거라고. 어?
나는 오죽했겠어. 내가 요정했는데. 어?
근데 후회는 없네.
괜찮네.
음. 몇 년에 한 번 먹는 거라서 <laughs> 괜찮아.
아, 배불러.